안녕하세요. 고전소설 진행하게 된 김진경 선생입니다. 고전소설은 지금 독해법으로 이제 첫 문을 열 건데요. 고전소설이 누구에게나 다 좀 어려워요. 지문을 분석하고 문제 푸는 걸 할 건데 고전자만 붙으면 정말 경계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선생님이 도와드릴 거고, 소설은 끊어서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디서 장면을 끊어야 되는지, 끊어놓고 어떻게 독해야 되는지 독해법부터 차례차례 알려드릴 거고, 겁내지 않고 아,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볼까라는 기대감으로 달려들 수 있게 선생님이 만들어 드릴 겁니다. 고전시가를 모르는 사람들이 고전소설을 접할 수 없느냐, 뭐 힘드냐, 그렇진 않아요. 고전소설은 누구에게나 다 첫 출발점인데 이제 봤냐 안 봤냐 차이점이지만 이거는 뭐 처음 보는 친구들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고전소설에 대한 부담감, 두려움을 없애드리겠습니다.